복순이 기다려봐. 오리고기 소세지 한번 먹자. 우리 좀 오기 전에 검은 고양이 만나고 좀 소세지 좀 줬다. 그래서 좀 오늘은 조금밖에 없다. 천천히 먹자. 아이고, 우리 복순이 우아하게 좀 먹으면 안 될까요? <laughs> 잘 먹어. 맛있지? 응. 아이고, 복순이 잘 쓰네. 복순이 기다려봐. 아이고, 잘 쓰. <laughs> 아이고, 복순이 이거 잘 쓰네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오늘은 그렇게 많이 없어. 거기 검은 고양이 좀 주고 와갖고. 복순이도 비빔밥 해줘야겠다. 안 되겠다. <laughs> 먹게 비워고. 아이고, 먹게 비워고. 야, 순이 순이 복순이. 줄 떨어졌다. 이게 두 개나 떨어졌네. 아이고, 무릎이야. 형이 저거 오리고기 소세지 비빔밥 해줄게. 저기 일단 기다려봐. 기다려. 기다려봐. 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. <laughs> 아이고, 너는. 아이, 바로 받아 먹지 말고. 형이 그 비빔밥 해주려는 거야. 오리고기 소세지 비빔밥. 에휴, 바로 이렇게 태권을 해서 형이 오리, <laughs> 아이고, 새끼. 먹어, 먹고 와, 먹고. 먹고 와, 먹고, 먹고. 아이고. 자. 아이고, 아프다. 천천히 먹어라, 이 새끼야. 아프다. 아이고, 이 새끼, 이거. 누나. 먹고 와, 먹고 와, 저거. 내 비빔밥 먹고 와. 아이고. 아이고, 무릎이야. 복순이! 맛있어요! 오리고기 소세지 비빔밥, 복순이. 복순이! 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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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순이!
복순이! <laughs> 만나냐? 형이 이거 태극권으로 만든 오리고기 소세지 비빔밥이다, 이 새끼야. <laughs> 복순이! <laughs> 만나냐? <laughs> 아이고, 복순이 저거.